호모파베르는 도구의 인간을 통해서 인간의 욕망과 인류의 진화를 들여다보는 작품입니다. 예, 작품 호모파베르에는 다양한 오브제들이 등장합니다. 그 오브제들을 통해서 작품의 주제를 전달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 대표적으로 다섯 개의 테이블과 여러 개의 박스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테이블들은 무용수들의 움직임을 보조하는 역할을 넘어서서 컨베이어 벨트의 장면을 통해서 산업화 시대를 묘사하려고 했고, 그 과정을 통해서 무용수들이 인류의 진화 및 도구의 인간의 아픔, 슬픔, 그리고 거기서 보여지는 다양한 주제들을 묘사하려고 했습니다. 저는 이 호모파베르의 작품이 저희들의 자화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만들어낸 수많은 도구들에 의해서 오히려 우리가 그거에 의해서 지배당하거나 끌려가면서 살아가진 않는지 한 번씩 고민을 해보는 작품이 되었으면 합니다.